후방을 맡겨두라고. 내가 엄호해줄게. 아, 이번엔 진짠 줄 알았는데 또 가짜 소문이야? 하긴 차원문이 그렇게 쉽게 찾아질 리가 없지. 오를리님은 대기하라고 하셨지만 벌써 몇 주나 지났어. <laughs> 남는 시간에 사람들 좀 도와줬다고 뭐라 하시진 않겠지? <laughs> 오늘은 누굴 도와줄까? 기왕이면 테낙스도 발견하면 좋겠는데. 의뢰 목록 제일 위에 있다니 대체 얼마나 강한지 궁금하단 말이야. 응? 뭐야? 이거 왜 이래? 으휴, 제대로 정비해줄 사람이 없더니 총도 금방 망가지는구나. 아직은 쓸만하긴 하지만 역시 니아가 필요해. 만든 사람보다 잘 고칠 사람이 있을 리가 없지. 니아가 차원을 건너간 지도 꽤 됐으니까 나보다 더 커졌으려나? 다시 만나면 꼭 새 총부터 받아내야겠어. 늦었다고 잔소리도 하고 말이야. 그러려면 차원문도 얼른 찾아야 할 텐데. 우선 지금 할 수 있는 걸 하자. 다른 단원들은 뭐라고 했을까? 세인 언니는 아직도 불안정해 보였지. 결국 말도 못 걸고 물러났어. 지크나 에스파다는 깨어났을까? 오늘따라 같이 다니던 때가 그립네. 그나저나 테낙스는 대체 왜 안 보이지? 만물상이 알려준 정보에 따르면 분명 여기인데. 공격하는 거야. 찾았다! 각오하라고! 의뢰 목록에서 가장 비싼 테낙스의 수정을 얻다니! 아, 노력한 보람이 있네! 응, 여기요. 부탁하신 물건.
이야, 이 정도면 아주 상등품인걸?
그럼요. 누구 솜씨인데.
자, 여기 약속한 대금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좋았어. 다음은?
루리구나. 오늘도 평소처럼.
네. 아, 오늘은 신선한 과일도 잔뜩 주세요.
그래, 여기 덤으로 몇 개 더 챙겼어.
매번 감사해요.
스텔라가 먹고 싶다던 과일도 샀고 빵도 충분해. 다들 말썽 안 피우고 잘 있으려나.
와, 루리다! 루리, 어서 와!
루리, 왜 이리 늦었어? 다들 별일 없었지? 자, 스텔라가 말한 과일. 루리, 고마워. 루리, 큰일 났어. 나 좀 도와줘. 제나가 없어졌어. 뭐? 제나가? 아무리 찾아도 없어. 나랑 같이 찾아줘. 잠깐만, 미리암. 대체 제나가 어디서 사라졌는데? 사원, 사막 안쪽에 있는 사원에서 사라졌어. 미리암, 그런데 사원에서 뭘 하고 있었던 거야? 그게 숨바꼭질을 하고 있었어. 숨바꼭질? 응, 내가 술래였거든. 숫자를 다 세고 나서 찾았는데 제나가 없었어. 주변은 다 살펴본 거지? 당연하지. 근데 아무리 찾아도 없어서 뭔가 이상했어. 숨바꼭질 하자고 말하지 말걸. 제나가 마물들에게 잡혀간 거면 어떡해? 걱정 마. 제나가 너무 잘 숨어서 미리암이 못 찾은 걸지도 몰라. 내 동생도 그랬었거든. 루리도 동생이 있어? 응, 미리암 너처럼 아주 귀여웠지. 어릴 땐 자주 아팠지만. 그럼 아픈데 어떻게 같이 놀았어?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낫게 해줬거든. 바로 이 총으로 나쁜 사람들을 잡고 돈을 벌었지. 와, 루리 멋있어. <laughs> 내 동생은 숨바꼭질을 하면 항상 마지막까지 숨어 있었어. 한 번은 날 놀래켜주려다 잠들었었대. 어쩌면 제나도 그런 거 아닐까? 그렇구나. 얼른 가자. 루리, 이번엔 더 열심히 찾을 거야. 미리암, 마지막으로 제나를 본 게 어디야? 저기, 저 안쪽이야. 같이 가보자. 미리암, 위험하니까 내 옆에서 떨어지면 안 돼. 어, 잠깐만. 내 팔찌 어디 갔지? 그거 언니가 준 건데. 내 팔찌! 루리, 나 잠시만! 미리암? 안 돼! 가지 마! 금방 올게!
미리암! 세나! 대체 둘 다 어디로 간 거야? 저쪽이야. 제나는 어디 가고? 어쩔 수 없지. 싸울 수밖에. 얘들아! 어딨어? 아, 대체 다들 어디로 사라진 거야? 사원에 나 혼자 남다니 이게 뭐냐고. 음, 아니야. 분명 뭔가 있을 거야. 차분하게 사원을 다시 조사하면 알아낼지도 몰라. 어? 이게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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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파. 대체 여긴 어디야? 잠깐, 여긴 무법자의 항구잖아? 사막에서 여기까지 왔다고? 아까 그게 이동 마법진이었구나. 아, 다시 갈 순 없나 보네. 일단 미리암을 찾아야 해. 혹시 아이 하나 못 보셨어요? 금빛 단발머리에 반팔을 입은 여자애인데.
어, 설마 그 애인가? 해적들이 저쪽으로 끌고 갔어.
해적이요? 감사해요. 해적이라. 설마. 이봐! 여기 귀엽게 생긴 여자애 하나 오지 않았어?
웬 꼬마냐? 순순히 가진 걸 다 내놓으면 다칠 일은 없을 거다.
하여간 쉬운 게 하나도 없다니까. 정말 기억 안 나? 이래도?
어, 우린 진짜 몰라.
음, 거짓말 같진 않은데. 다른 해적단이 잡아간 건가?
다시는 상인들에게 함부로 손대지 마라.
무슨 일이지? 어? 아, 대장님? 진짜 대장님이에요?
루리?
아, 대장님! 너무 보고 싶었어요!
나도 그랬다. 동면 중이던 네가 사라졌다길래 걱정하고 있었지.
오를리님이 깨어난 절 데려가 주셨어요. 그 후로 니아를 구하려고 차원의 문에 대한 조사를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대장님을 만나네요.
혼자 있었구나. 고생 많았다.
<laughs> 뭐예요? 아, 이럴 때가 아니에요. 대장님, 저 좀 도와주세요.
도와달라고?
해적들이 제가 돌보던 아이들을 납치했어요.
일단 알겠다. 자세한 건 나중에 듣도록 하지.
역시 우리 대장님!
왜 이리 시끄러워? 너희 누구냐?
저자가 우두머리인 것 같군.
끌려온 아이들은 어디로 갔지?
우리가 묻는다고 말해줄 것 같아? 쓸어버려!
아직도 말할 생각이 없나? 순순히 말하는 게 좋을 텐데.
하, 웃기는군. 고작 둘이서 뭘 하겠다고.
대장님, 말이 안 통한다니까요.
아니, 왜 이리 센 거야? 그만, 이제 그만! 살려줘! 다 말할게.
좋아! 아이들은 어딨어?
주기적으로 오는 남자가 있어. 주로 어린애들을 사가고는 했는데 저기 저 설산으로 끌고 갔어.
설산 어디로 갔지?
그거야 모르지. 내가 아는 건 여기까지야. 진짜라고!
대장님, 믿을 만한 정보일까요?
거짓말을 하는 눈은 아니었다.
미리암이랑 제나가 무사하면 좋겠는데.
분명 그럴 거다. 너무 걱정하지 마라.
어, 대장님, 그러고 보니 다른 단원들은요?
지크는 마검이 폭주해서 깨어났다. 길라안과 함께 있지.
아, 그렇군요. 다행이에요.
이 일만 끝나면 합류하도록 하자.
네? 어? 이거 아이들 발자국이에요.
저쪽으로 향하고 있군. 따라가자. 루리. 그런데 네가 돌보던 아이들이라면 이 지역 고아들인가?
아, 아니요. 사막에 사는 아이들이에요.
사막이라고?
네. 사원에서 마법진에 손을 댔는데 여기로 이동했어요. 저도 그랬고요.
이상한 일이군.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함정인가?
누군가가 지키고 있네요.
아이들은 저 뒤에 갇혀있다. 루리, 조심하는 게 좋겠다.
걱정 마세요, 대장님. 대장님과 저라면 질 리가 없죠. 얘들아, 다친 데는 없어? 루리, 나 괜찮아. 루리라면 꼭 올 줄 알았어. 어휴, 다행이다. 진짜 걱정 많이 했어.
많이 무서웠지? 응, 얼른 집에 갈래. 안전한 곳으로 가자. 맞다! 루리, 우리 말고 다른 애들도 갇혀 있었어.
다른 애들이라고?
네, 여기 말고 다른 설산으로 끌려갔어요.
알려줘서 고맙다.
루리, 그런데 옆엔 누구야? 아, 우리 대장님. 어때? 멋있지? 어, 완전 멋있어. 그치? 우리 대장님이 성십자단을 직접 세우셨고 또!
루리, 그만하면 됐다.
어, 네. 얘들아, 나중에 말해줄게. 응? 루리, 루리도 우리랑 같이 오아시스에 가는 거지? 응. 이 앞이 마을이니까 일단 거기서 기다려. 남은 아이들을 구하고 금방 갈게. 응, 알았어. 얼른 와야 해. 물론이지. 약속할게.
루리, 아까 말하지 못한 게 있는데 사실 나는 오를리가 동면에서 깨어준 게 아니라
어? 무슨 소리예요? 설마 대장님이 아니라 악마?
아, 그게 아니고.
에이, 장난이에요. 시간 이동에 관한 이야기라면 이미 오를리님께 들어서 알고 있어요.
오를리에게 들었다고?
네, 길라안이 말해줬다고 하시던걸요.
아, 그래서 내겐 따로 묻지 않은 거군.
네, 어느 대장님이건 전 다시 만나서 너무너무 기뻐요. 그러니까 갑자기 사라지시면 안 돼요. 알겠죠?
알겠다. 아까부터 악마의 힘이 강하게 느껴진다. 조심하는 게 좋겠어.
저만 오싹오싹한 게 아니었네요.
그래, 주변을 잘 살펴라.
대장님, 저기 아이들이에요. 마법진, 마법진을 조심해야 한다, 라이. 어, 다들 그 마법진에 올라가면... 마법진이라고? 알려줘서 고마워.
연구탑에서 본 마법진인가? 루리, 아무래도 그 마법진 짐작가는 게 있다. 흑마법 연구탑에서 봤던 걸지도 몰라.
흑마법 연구탑이요?
그래. 그곳 시설들은 다 파괴된 줄 알았는데 아닐 수도 있겠어.
흑마법 연구탑에서 보신 게 대체 무슨 마법진인데요?
개조 마법진이다. 살아있는 사람을 마물로 만들지.
어떻게 그런 짓을!
그들은 인간을 인간으로 보지 않았으니까. 루리, 혹시라도 우리가 늦었다면 마물을 처치해야 한다.
어째서요? 그래도 변한 건데 분명 방법이...
이미 변한 사람들 되돌리는 방법은 없다. 적어도 우리 둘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다.
어, 알겠어요.
저기도 아이들이 있군.
정말 고맙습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괜찮아. 조심히 내려가면 그걸로 돼.
이런, 감옥이 비어있어. 루리, 어서 움직여야 한다.
네, 대장님. 늦은 건 아니겠죠?
아마도 저기가 은신처인가 보군. 역시 개조 마법진이다. 아직 약하게 기운이 남아있어. 아마도 끌려온 사람은...
대장님, 설마 저 커다란 마물은...
그래, 사람이 변한 마물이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마물을 처치하고 이 일을 꾸민 자를 잡는 거다. 마음이 약해져서는 안 돼.
마물이 도망쳤다간 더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겠죠. 알겠어요. 엘레나 여신님의 품에서 편히 쉴 수 있기를. 대장님, 전 반드시 이 자를 잡겠어요. 그게 누구든.
그래, 나도 함께 하마.
이제 저 안을 봐야겠네요. 대장님, 이거 아무래도...
그래, 악마의 힘 주입에 관한 연구다. 이런 짓을 할 건 그자밖에 없지.
오를리님께 알려야겠어요. 그리고 다른 단원들과도 하루빨리 만나야 해요.
보면 볼수록 탐스러운 실험 재료들이군.